자, 특별한 이벤트를 한아름 달고 찾아온 아주 반가운 분을 모셨습니다. 최우진 씨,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트롯계 야생 카리스마 최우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아, 오랜만에 만나 뵈는 것 같습니다.
네, 굉장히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
네. 자, 오랜만에 만났다는 이유는 그동안에 뭔가 많은 걸 준비했다는 뜻일 텐데요.
네.
어떻습니까?
어, 제가 또 자랑할 부분이 있습니다. 제가 최근에 데뷔 구 년차 가수가 되었습니다.
네. 구 년이요?
네, 구 년 됐습니다.
구 년? 저는 십구 년이 넘었는데, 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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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, 그냥.
그래서 아, 아, 예.
구 년.
<laughs> 네, 구 년이 되어서요.
이야, 우진 씨도 어느덧 구 년이 됐습니다.
와, 그렇게 됐습니다.
네.
근데 팬 여러분들께서 너무 많은 축하와 사랑을 주셔가지고 제가 좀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
예, 예. 아니, 정말 그 많은 팬분들이 기다려 주셨을 텐데요. 기다려 주신 팬들에게 선물을 준비하셨을 것 같아요. 그냥 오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
네.
제가 아직 발매하지 않은 저의 신곡을 바로 여기 트롯 챔피언에서 최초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.
잠깐만요. 아직 음원도 공개되지가 않았는데 트롯 챔피언에서 신곡을 보여준다고요?
네. 네, 맞습니다.
회사랑 상의가 된 건가요?
<laughs> 어, 이곳은 트롯 챔피언이니까 괜찮습니다.
어? 이야, 어, 영광입니다.
아유, 제가 영광입니다.
어떤 곡인지 좀 소개 좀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신곡의 제목은 사랑은 뷰티풀이고요.
네.
긍정적인 에너지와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하고자 제가 이 곡을 선택했습니다.
지금 이제 나오는 곡인데, 아, 우진 씨에서 뭔가 생소하지만 굉장히 기대가 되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.
네. 어, 저의 또 최우진의 새로운 매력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우진 씨의 새로운 매력, 트롯 챔피언에서 가장 먼저 공개되는 최우진 씨의 신곡 무대, 아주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. 자, 그 전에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죠?
무대를 꽉 채우는 신명나는 가락, 민수현 씨의 무대 바로 만나보시죠.